반갑습니다. 여의도 찌라시의 이기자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기다리던 흐름이죠. 반도체 업종으로 수급이 유입되었습니다. 자, 수급이 뭡니까? 바로 돈이 유입됐단 말인데요. 여러분들께 오늘 그래서 딱 대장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수혜를 받을 기업, 즉 상승에 대한 명분이 있는 종목으로 오늘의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반도체 업종이 왜 좋았나요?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삼 퍼센트의 급등세가 나타났고요. 전일 미국 반도체 기업들이 특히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이 전반적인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국내 반도체 기업들도 다 훈풍이 들었던 그러한 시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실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자, 디디알 파이브로의 전환이 본격화되었다는 말인데요. 자, 디디알 파이브는 뭐냐 봤을 때 디디알 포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편합니다. 그 업그레이드가 뭐 사실 데이터 처리 속도 두 배 이상 빠름, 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전력 효율성을 개선하고 뭐 데이터 신뢰성을 높이고, 뭐 사실 업그레이드 버전이기 때문에 당연한 부분이겠죠. 자, 이러한 부분이 사 분기부터 본격화가 이루어지고요. 기존의 스마트폰에서 피씨 그리고 수요가 많은 이 서버까지 앞으로 전환이 본격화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같은 관련주를 미리미리 준비하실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당연히 디디알 포 대비 효율성이 높겠죠. 업그레이드 버전이니까요. 디디알 포 대비 효율성이 뭐 낮으면 누가 쓰겠습니까? 안 쓰죠. 높기 때문에 교체 수요가 발생한다 이겁니다. 자, 교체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면 뭐가 옵니까? 공급에 대한 부분이 제약이 옵니다. 자, 수요를 만들 수 있는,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은 한정성에 있는데 수요가 많기 때문에 공급에 대한 제약이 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수요가 더 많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것이죠. 자, 과거 데이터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디디알 쓰리에서 디디알 포로도 전환을 했겠죠. 과거에는 해당 시점에는 어떻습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의 가격 프리미엄이 붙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디디알 포에서 파이브의 전환 또한 가격 프리미엄이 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관련 기업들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상승에 대한 명분이 있고요. 실적적으로 당연히 수혜를 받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업종들, 종목들을 모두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공정보다는 후공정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사실 후공정 업체들의 수혜가 더 크다고 보여집니다. 자, 디디알 파이브로 전환이 될 때 이 전공정보다는 후공정인 이유가, 물론 이 전공정 셀 주변 회로의 영역 설계 변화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공정의 변화는 크지 않고요. 후공정에서는 뭐 데이터 전속도, 뭐 전압 변경으로 인해서 레시피 장비 부품에 큰 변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같은 돈으로 같은 반도체 업종을 투자했을 때는 후공정이 낫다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관련 부, 어, 부품마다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씨비 수동 부품 업체 분야에서는 심텍과 아비코 전자가 있다. 자, 심텍 그럼 당연히 오늘 흐름이 어떻게 나와야겠다? 강하게 나타났다. 왜? 직접적으로 관련주기 때문에, 후공정 분야의 관련주기 때문에 강한 흐름을 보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전고점으로 작용하던 주가를 돌파가 오늘 나타났죠. 자, 그래서 신규로 어떻게 진입을 해야 하냐 봤을 때는 자, 한 차례 돌파가 있었고 이 전고점 구간까지 다시 지지력 테스트가 나타나겠죠. 이 지지력 테스트 구간에 눌림시에 접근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는 당연히 신고가를 쓸어갈 이 전고점 구간이 되겠죠. 앞으로 지속적으로 교체 수요가 발생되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명분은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다? 이 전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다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아비코 전자입니다. 자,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급등이 나타났겠죠. 자, 아비코전자 오늘 종가 흐름, 주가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에서 마감을 했습니까? 기존의 저항으로 작용하던 해당 구간에서 오늘장 거래량을 실어서 마감을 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내일장 물량 소화 이후에 다시금 재돌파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해당 시점을 공략 시점으로 잡으셔야 한다. 그리고 목표가는 어디를 보자. 이 단기간에 전고점 구간 신고가를 쓸어가는 영역을 보자. 왜? 앞으로 지속적으로 교체 수요가 발생하고 이로 인해서 실적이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니까 당연히 신고가 영역을 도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부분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공정 장비 업체를 또 봐야겠죠. 자, 유니테스트, 테크윙, 엑시콘 준비했습니다. 자, 유니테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상승이 나와야 됩니다. 자, 오늘 반도체 업종 중에 강한 상승이 나타났다는 것은 관련성이 높다는 것이고요. 자, 좀 미비한 상승이라는 건 사실 큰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전공정 이런 부분이 분야이겠죠. 하지만 좀 후공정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단기간에 시세가 반도체가 나더라도 후공정 분야가 날 확률이 더 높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는 이슈니까요. 자, 어떻습니까? 최근 추세가 어떻죠? 지속적으로 이 고점을 놓쳐가면서 추세가 우향하고 있다가 최근에 돌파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거래량을 실었습니다. 그죠? 추세가 전환되는 추세 전환봉이 나타났다 이겁니다. 자, 오늘 종가 부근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가격대에 위치해 있습니까? 기존의 전고점 구간에 현재 위치해 있는 상황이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 동사는 다시금 이 해당 구간을 try 해야 되는데 단기간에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물량 소화 관점이 나타나겠죠. 자, 어디 가격대까지? 보통 해당 가격대 양봉에 대한 중간까지 물량 소화가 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만 삼천 원 초입 구간에 해당 시점 종목을 공략을 하는 것입니다. 자, 테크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크윙도 상당히 기술력이 뛰어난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 종목 어떻습니까? 전고점 돌파하러 가야겠죠. 당연히. 자, 오늘 종가 어디서 마감을 했습니까? 기존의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던 해당 구간에서 마감을 했다. 상승 거래량을 상당히 실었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고요. 다시금 전고점을 try하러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꼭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유니테스트, 테크윙, 엑시콘 하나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엑시콘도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시콘도 지속 상승폭을 좀 확대하고 있다가 오늘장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슈가 있다는 것이죠. 최근에 어떻습니까? 양봉마다 거래량을 실어주면서 지속적으로 상승폭을 확대하고 추세 전환봉이 나타났었죠. 기존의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전환하는 봉이 최근에 나타나고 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 종목도 어떠한 종목이다. 이 박스권 구간 내에 단기간 갇혀있지만 이 박스권 돌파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주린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종목 나쁘지 않죠. 변동성도 아직까지 작고요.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상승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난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큰 종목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 테크윙, 이 후공정 장비업체 중에서 이 대장주격으로 움직이는 테크윙 위주로 대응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자, 소켓 업체를 또 봐야겠죠. 자, 소켓 또한 관련주로 엮여서 최근, 오늘 최근에 상승 흐름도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아이에스씨죠. 어떻습니까? 아직까지 전고점을 돌파하진 않았지만 최근에 상당히 거래량을 붙이면서 주가를 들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아쉬운 모습이지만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지지부진하단 말이죠. 하지만 소켓 분야에서는 벌써부터 반응을 하면서 움직이고 물량을 누군가 지속적으로 모아나가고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어떻습니까? 어디 자리에 있습니까? 자, 전고점 구간에 위치하여 있습니다. 전고점 구간에 위치하여 있는데 이 전고점에 보였던 거래량 대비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싣고 있다는 것은 누군가 빠르게 물량을 모아나가고 있죠. 자, 왜 모아나가겠습니까? 시세가 앞으로 날 것이기 때문에 모아나가는 것이죠. 자, 전고점 구간까지 이 종목도 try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도 꼭 관심을 가지셔야겠죠. 자, 어디서 공략한다? 상승에 대한 중갑가, 즉 해당 고점이었던 이 해당 가격대에서 공략을 하시는 게 가장 메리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티에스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너무 아름답죠? 자, 오늘 신고가 들어갔고요. 칠만 사천 원 찍고 어느 정도 상승폭 일부 반납하고 내려왔죠. 자, 다시금 또 도전을 하겠죠. 왜? 거래량을 실어서 들어왔기 때문에 들어 다시 공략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분봉상 관점에서 상승 시에 완연한 거래량이 들어왔고요. 조정 시에는 급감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추가 상승에 대한 여지가 남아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전고가, 아, 신고가 돌파 영역 자체는 시원하게 뚫어 올리기보다, 자, 어떻게 봤을 때, 자, 신고가가 있습니다.
자, 주가라는 게 한 번에 이렇게 뚫어 올리는 것도 있죠. 이슈가 있을 때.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게 보통 뭐 통상적으로 어떻게 나타난다? 한번 돌파했다가 다시금 눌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만들면서 다시금 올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매매를 해야 한다? 자, 신고가를 그어봅시다. 자, 그은 다음에 이 바운더리 영역에서 분할 매수 대응을 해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종목 또한 추가적인 이슈와 함께 앞으로 이, 어, 교체, 교체 수요에 따라서 추가적인 실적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기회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 왜 반도체를 앞으로 주목을 해야 하는지. 자, 첫 번째는 뭡니까? 돈이 들어왔다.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시장에 관심을 받았다. 자, 시장에 관심이 왜 받았을까 봤을 때는 전일 어, 미국의 호실적 발표도 있을 것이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급반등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그리고 그러한 명분을 토대로 해서 자, 앞으로 어떠한 이슈가 있냐 봤을 때는 이, 어, 디램, 어, 디디알 파이브의 전환 본격화가 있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반도체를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관심을 갖되 그 중에서 디디알 파이브에 관련된 수혜를 받을 기업으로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가진다면 반도체, 같은 반도체 업종 종목을 공략하더라도 기대 수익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돈이 들어왔던 반도체 관련해서 준비해 봤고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종목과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의도 찌라시의 이기자였습니다.